난 이거 뭐래? 제수 아직 안 왔대?
아직 안 왔대요. 여보 어떡해. 얘기가 길어지는 거 보니까 삼남매 입양 사실 다 밝힌 모양이야.
충격이 크겠네. 아, 신혼 첫날부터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. 아, 그래서 결국은 이해하겠지. 나은 전보다 기른 전인데.
그것도 그거지만 사부인 다른 건 애들한테 끝까지 숨기실 건가? 치매 말이야.
전화를 받을 수 없어.
어떻게 됐어요? 어머니한테 얘기 다 들었어요? 괜찮아요. 달라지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원래 기른 정이 더하다잖아요. 괜찮아요. 아무 일 없을 거예요. 어머니 어떤 분인지 알았으니까 이제부터 잘해드리면 돼요.
나도 그러고 싶은데 이제 그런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
무슨 소리예요? 시간이 없다뇨.
엄마 미국 가신대요. 이범서 사장님하고 같이 살려고 <laughs> 떠나신대요.
그게 사실이에요?
이제 어떡해요? 우리 어떡해?
다음 주까지 물량 맞출게요. 갑자기 리오더가 들어와서 밤낮 없이 돌리고 있으니까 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이번 상품 치프로 해서 대박인가 봐. <laughs> 공장에 또 주문 넣어야겠어.
그러게 훈남가 가맹수 미팅도 잡았어. 대리점 내겠다고 했어.
동서가 복덩인가 봐. 아, 머리는 복잡한데 시집 오자마자 대박 나네. <laughs>
이게 뭐야? 너희들 부부였어? 대체 내가 무슨